아마 분명 여러분들은 이것들을 지갑 속이나 가방 속에 넣어 가지고 다니실 거예요. 네, 그것이 여러분의 기운을 빼앗고 있는 것인지도 모르고 말입니다. 여러분, 지갑 속에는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부유함을 얻고 행복을 얻을 사람들의 지갑 속에 절대 없는 이것이 가난을 얻고 불행을 얻을 사람들의 지갑 속에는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풍수에서 돈을 몰고 온다고 말하는 것은 집안에 두는 금고이며 또 가지고 다니는 지갑이나 가방입니다. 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재물운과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물건들이라는 것이죠. 하여 저도 몇 번이나 여러분에게 지갑 속에 넣어두어야 할 것과 또 넣어두면 안 되는 것에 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장지갑이 좋다느니 지갑의 색상이 어떻다느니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풍수는 바로 실용입니다. 여러분이 가장 편하신 것, 또 여러분이 가장 마음에 드는 그 색상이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것이며 여러분에게 잘 맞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지갑과 가방은 절대 더럽게 사용하지 마세요. 여러분, 지갑을 자주 바꾸시는 것은 풍수적으로 아주 좋지 못한 거예요. 물론 이것을 버리는 건 역시 풍수적으로는 좋을 이유가 없는 것이죠. 하여 이 지갑을 잘 보관하시는 것과 가방을 잘 보관하시는 것, 풍수적으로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아마 분명 여러분들의 지갑, 특히 남성분들의 지갑은 지갑의 모양이 변형된 경우가 참 많을 거예요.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십니까? 에티켓 교육을 가면 제일 먼저 하는 것이 바로 지갑 속에 불필요한 것을 제거하는 교육입니다. 여러분, 지갑이라는 한자는 종이로 만든 궤라는 의미예요. 여러분, 왜 이 종이라는 한자를 썼을까요? 네, 가죽이라는 의미를 사용해도 될 것인데 말입니다. 맞습니다. 찢어지기 쉬운 종이라는 한자를 사용함으로써 그만큼 조심해서 다뤄야 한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러한 거예요. 네, 더럽게 함부로 사용을 하게 되면 찢어진다는 의미이고, 이것이 찢어지게 되면 돈이 담길 수 없다는 의미이며 또한 재물복이 없어진다는 의미이기도 한 것이죠. 여러분, 항상 지갑은 소중하게 보관을 하시고 절대 모양의 변형이 생기지 않을 만큼만 넣으시도록 하세요. 네, 그래야 재물복이 계속 여러분에게 머물게 됩니다. 그리고 지갑을 바꿔야 할 시기는 이런 변형이 생겨서 원형대로 다시 돌아가지 않을 때라는 것, 아울러 같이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돈이 돈을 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갑 속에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것이 바로 일정량의 돈입니다. 네, 집안에 있는 금고가 비어 있으면 절대로 안 되는 것처럼 이 지갑 역시도 비어 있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이죠. 물론 너무 많은 현금을 가지고 다닌다면 이건 역시 좋지 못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지갑을 자주 열어서 돈을 꺼내는 건 역시 풍수적으로는 그리 좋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 하여 꼭 사용할 만큼의 돈만을 넣어 가지고 다니시는 것이 제일 좋은 것입니다. 물론 현대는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현금카드나 또 신용카드를 사용하실 것이니 이것을 돈이라고 생각해도 무방하겠죠. 맞습니다. 지갑 속에는 꼭 필요한 카드만을 제외하고 넣어 가지고 다니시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여 지갑 속에 카드가 많은 사람치고 절대 부자가 없고 또 일이 잘 풀리는 사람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명심하세요. 지갑에 현금이 없으면 재복이 약해집니다. 네, 카드도 마찬가지겠죠. 하지만 또 이것이 너무 많으면 가난해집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지갑 속에서 주술적인 물건은 무조건 빼세요. 여러분, 지갑은 생동하는 기운입니다. 맞습니다. 양의 기운이 아주 강한 물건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주술적인 물건, 즉 부적 같은 것들은 음의 기운이 아주 강한 거예요. 네, 이 작은 가방이나 지갑 속에서 이렇게 강한 음양이 서로 충돌을 하여서 좋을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것이죠. 아니, 오히려 나쁜 일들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훨씬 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거의 대부분의 이런 주술적인 것들은 늘 다른 기운들은 묶어두고 원하는 기운만 살아나도록 하는 의미가 강한 것들이에요. 네, 이것은 절대 여러분의 재물운에 그 어떤 도움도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네 번째로 여러분, 내가 모르는 것을 지갑 속에 절대 넣어두지 마세요. 여러분, 지갑이나 가방 한번 열어보십시오. 분명 이게 뭐지 하는 여러분들도 모르는 것들이 들어있을 것입니다. 네, 오래되어 이제 사용하지 않은 은행 카드들, 또 보안카드나 누구의 것인지 알 수 없는 명함들, 그리고 그 외 잡동사니들 많이 들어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재물운은 무조건 청결하고 단순한 곳으로 들어옵니다. 하여 집안에서도 주방이 더럽고 화장실이 더러우면 무조건 가난해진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다니시는 재물운이 바로 지갑이며 또한 가방인 것입니다. 네, 절대 여러분도 모르는 그 무엇인가를 이곳에 넣어두지 마십시오. 여러분, 그래야 최소한 여러분의 재물운이 유지는 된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여러분, 명함을 지갑 속에 넣어두지 마십시오. 여러분, 구겨진 명함은 절대로 남에게 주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물론 구겨진 명함을 남에게 받게 되면 이건 역시 좋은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네, 이 명함은 바로 여러분의 얼굴이며 또한 상대방의 얼굴인 거예요. 하여 누구의 것이든 명함을 받게 되면 잠시간 보관은 하시더라도 무조건 나중에는 이것을 지갑에서 빼서 다른 곳에 보관을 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네, 그것이 바로 여러분에게 명함을 주신 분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인 거예요. 맞습니다. 이 명함은 바로 명예운을 상징하는 것이고 또 성취운을 상징하는 것이라 지갑 속에 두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명함첩을 따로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이겠죠. 하지만 여러분, 이것 많이 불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현대에는 명함을 받으시면 그것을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어서 보관을 하시고 그 명함은 돌려주시든 아니면 따로이 보관을 하시든 하는 것이 제일 현명한 방법인 것입니다. 네, 여러분 절대 지갑 속에는 명함을 보관하지 마세요.
여섯 번째로 여러분, 지갑이 빵빵하면 그 사람은 무조건 가난해집니다. 여러분, 앞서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갑에 종이지자를 사용한 것은 절대 이곳에 찢어질 만큼 많이 넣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러한 것입니다. 네, 지갑이 찢어진다는 것은 바로 재물운이 없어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여러분, 절대 지갑이 빵빵할 만큼 그리고 가방이 꽉 찰 만큼은 뭐든 넣지 마세요. 네, 부자들은 무조건 이 지갑이 또 가방이 가볍고 비어 있습니다. 여러분, 동양학에서는 이런 말을 합니다. 네, 비어야 다시 차게 되고 차게 되면 다시 나가게 된다고 말이죠. 맞습니다. 풍수에서 이 말은 지갑이 꽉 차면 재물이 나갈 일이 생기고 또 지갑이 비어 있으면 재물이 들어올 일만 생긴다라는 의미의 말인 거예요. 여러분, 최소한 단순화시키시고 꼭 필요한 것만 넣어가지고 다니십시오. 네, 그래야 여러분에게 돈이 들어오게 됩니다. 일곱 번째로 여러분, 넣어두어야 할 것과 꼭 빼야 할 것을 잘 이해를 하십시오. 여러분, 지갑에는 무조건 있어야 하는 것이 자신의 목표를 적은 것, 그리고 스스로가 힘을 얻을 수 있는 것, 그리고 또 소중하게 간직을 해야 할 것입니다. 네, 바로 가족사진이고 또 추억이 담긴 것이겠죠. 여러분, 이것은 분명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간절함이니까요. 간혹 돌아가신 분의 사진이 지갑 속에 있으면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으신데요. 여러분, 하나 정도는 가지고 다니는 것 아주 좋은 거예요. 물론 저도 몇 번을 말씀을 드렸지만 어릴 때 부모님과 찍은 사진을 제 지갑 속에 넣어 가지고 다닙니다. 네, 이것이 제가 정말 힘들 때 많은 위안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행운의 징표 무조건 하나 정도는 꼭 넣어 가지고 다니십시오. 분명 그것은 어느 순간 여러분에게 알 수 없는 큰 행운을 줄 것이며 또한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게 될 것입니다. 네, 부는 어느 순간 알 수 없는 곳으로부터 밀려 들어온다는 것이 부자들이 한결같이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지갑 속에 꼭 넣어두어야 할 것과 넣어두면 안 되는 것에 관하여 풍수적인 관점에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